안녕하세요. 오늘도 부동산 멘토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인천 내항 재개발 구역에서 가까운 곳에 지어진 힐스테이트 하버하우스 스테이 오피스텔 분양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인천광역시 중구 신흥동 이가 오십사 다시 팔 번지이며 대지 면적은 육천육백구십팔 점 팔 제곱미터입니다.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사십이 층 규모인데요. 본 건물은 처음엔 레지던스로 건축을 하였으나 레지던스로 인한 여러가지 사회적 문제가 커지자 총 천이백육십칠 호실 중에서 육백사십이 호실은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하여 준공된 상태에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레지던스에서 오피스텔로의 용도 변경을 한다는 것이 정말 어려운 일인데요. 현대건설이 지은 곳이라 그런지 여러 가지 면에서 오피스텔 용도에 맞게 지어서인지 용도 변경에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총 열세 개 타입으로 원룸부터 쓰리룸까지 다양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어서 차후 인천 내항의 발전과 더불어 랜드마크가 될 건물인데요. 지난 십팔 년간 시민들의 끈질긴 청원으로 내항 개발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확정 고시되었습니다. 따라서 힐스테이트 하버하우스의 인기도 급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건물 외관을 살펴보자면 A동과 B동 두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A동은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삼십구 층 백구십오 호실, B동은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사십이 층 사백사십칠 호실, 총 육백사십이 호실 및 근린생활시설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차 대수는 팔백구십구 대로 법정 대비 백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 A동은 대형 평형 위주로 배치가 되었고 B동엔 소형 평수가 배치되었습니다. 큰 평수는 세 개 타입, 작은 평수는 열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하버뷰가 보이는 전망 좋은 집들은 계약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하에는 약 팔백삼십여 평의 커뮤니티 시설과 부대 시설이 들어와 있으며 수영장을 비롯하여 private screen room, 실내 놀이터, 연회장, 와인 라운지, 레스토랑, 코인 세탁실, 웰컴 라운지, 커뮤니티 라운지, 코워킹 라운지 등 호텔에서 제공될 만한 시설들이 완비되어 입주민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힐스테이트 하버하우스는 이천여 세대의 기입주단지 형성된 신흥동 생활권 지역에 들어서 있으며 씨제이, 쿠팡, 삼성전자 등 물류센터 임직원들의 출퇴근이 용이한 위치에 있으며 인천대학교, 인하대병원 등 많은 수요를 거느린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인천발 케이티엑스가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에 있으므로 광역교통망의 개선으로 전국의 주요 도시로의 접근성이 향상될 것입니다. 지티엑스 개통 시 기존 철도 및 도로 과밀화의 해소로 서울 도심까지 단 삼십 분 만에 진입이 가능한 것 또한 큰 장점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아파트 규제 정책이 지속적으로 조여옴에 따라 투자자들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는 가운데 규제가 덜한 오피스텔에 관심을 가진 분들의 문의가 꾸준한데요. 오피스텔은 기본적으로 건축법상 업무시설로 되어 있으나 주거로 사용할 땐 주택수에 포함되고 업무용으로 직접 사용할 땐 업무용, 일반 사업자로 세무서에 신고하시면 일반 사업자로 사무실용으로 임대를 놓으실 수 있으며 주택임대 사업자로 분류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장점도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하버하우스는 오 년 전 분양가를 그대로 적용하여 분양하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 건축비 상승 등으로 인한 거품도 없을 뿐 아니라 인천 내항 재개발이라는 특수 효과 등으로 인해 미래 투자 가치가 있는 상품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복합문화단지와 주거단지, 업무지구가 혼재된 상태로 개발되는 인천 내항의 주상복합 아파트도 들어오게 되는데요. 분양가가 공개되면 엄청난 시세 차익도 노려보실 수 있겠죠. 요즘 혼자 사는 세대수가 무려 팔백만여 세대에 이르기 때문에 오피스텔 수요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임대 수익을 바라보는 분들이시라면 고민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피스텔은 보증금이 적기 때문에 선순위 저당권이 있어도 세를 놓는 데는 별 문제가 없으므로 은행 융자와 보증금을 뺀 나머지 자금만 있으시면 가능하십니다. 적은 돈으로 마땅히 투자할 곳 찾기 어려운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올 상반기부터 터파기에 들어가는 인천 내항 십팔 부두의 착공과 더불어 미래 투자 가치를 발견하신 분들은 미리 연락 주시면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